<laughs> 진위판단. 자, 진위판단. 자, 진위판단 연속에서 연속, 연속에서 진위판단. 유형 이십이에요. 유형 이십. 유형 이십. 뽕. 자, 보세요. 우리가 극한의 진위판단을 자세히 했으니까, 그렇죠? 연속의 진위판단을 하는데 거의 비슷해요. 다 따지는 방법이 거의 똑같다고 느껴질 거야. 왜 똑같다고 느껴지냐면 연속을 보, 연속이라는 게 되려면 어차피 함수값이 같고 극한값이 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limit의 개념이 등장하기 때문에 따지는 방법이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알았죠? 근데 식으로 쓰지 않아도 될 정도 될 뿐인 거고. 무슨 소리냐? 자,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자, 그렇죠? 자, 육십칠 쪽 유형 십구를 보세요. 그렇죠? 유형 십구를 보면 거기 돼 있죠? 연속함 유형 십구에 연속함수의 성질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x가 a에서 연속이면, 오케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각각 연속이면, 오케이? 거기다 줄 쳐놓으세요. 됐죠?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다. 각각 연속인 거예요, 둘 다. 오케이? 둘 다 연속이면 되게 편하단 말이야. F도 연속이고 G도 연속이잖아? 연속하고 연속 더하잖아? 연속이에요. 빼면 연속이에요. 곱하면 연속이에요. 오케이? 소리가 좋아지지 않니? 너 어제 가서 선생님 칭찬 들었어. 소리 좋아졌다고. 연속이에요. 아, 울림이 생긴 것 같은데. 자, 나눠도 연속이에요. 단 나눈 게 뭐라면? 영을 갖는다면. 나눈 게 영이 무조건 문제였죠. 극한에서 그랬죠? 이것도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자, 우리가 할 건요, 얘들아. 잘 봐. 연속과 연속이잖아. 그럼 그걸 더해도 연속이고요, 빼도 연속이고요, 곱해도 연속이고요. 그렇죠? 나눠도 연속인데 나눌 때 영만 되는 것만 조심하자 이겁니다. 오케이? 그럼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알았지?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증명은요? 증명하지 않아요. 알았죠? 그렇죠? 오케이. 받아들이세요. 그렇죠? 됐죠? 잘 봐. 연속인데, 됐죠? 연속인데, 그 연속인데 뭐 하는 거냐면, 이제 우리가 실제로 어려운 문제는 그러면 이거야. 연속과 연속이 만나면 연속인데, 연속 하나가 연속이고 하나가, 다시 천천히, 미안해. 말을 천천히 해야지. 하나가 연속이고 하나가 불연속이란 말이야. 그럼 걔네가 연속일까 불연속일까를 궁금해서 그걸 따지는 게 진짜 문제고요. 얘도 불연속이고 얘가 불연속인데 걔네가 만나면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오케이? 그런 걸 따질 거란 말이야. 근데 연속과 연속이 만나면 논할 게 없어요. 너무 뻔한 거니까. 오케이? 거기서 출발이야. 진위판정은. 진위판단 문제. 자, 해볼게요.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이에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가 a에서 연속이에요.
연속이에요. 자, 그럼 뭐가 연속입니까? 에프엑스의 제곱은 x가 a에서 연속입니까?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야. 왜? 얘는 이런 뜻이야. 제곱이라는 거는, 제곱이라는 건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잖아요. 얘가 연속이에요? 얘가 연속이에요? 무조건 연속이에요. 고민할 필요 없단 말이지. 오케이? 연속과 연속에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야. 우리는 고민이 뭐야? 연속과 불연속이 만나거나 불연속과 불연속이 만났을 때 그게 연속이냐 불연속이냐가 고민스러운 거지. 연속과 연속은 고민할 필요가 없어. 당연한 거니까. 오케이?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이 번. 이 번은 뭡니까? 이 번은 이 번에 보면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인데, 자, 에프엑스, 지엑스, x는, x는 a에서 생략할게요. 연속이에요. 오케이? 연속입니다. 어? 근데 어떻게 써? 얘를 뭐 했어요, 지금? 에프엑스를 뭘로 나눴다? 지엑스로 나눴죠? 오케이? 됐죠? 그러면 나누면 연속이다. 뭐만 아니라면? 여기다 a를 넣었을 때 그 값이 뭐가 아니라면? 영만 아니라면. 오케이? 왜? 여기다 a를 넣었을 때 이렇게 넣었는데 얘가 영이면 영분의 얼마는 존재하지 않잖아. 그럼 이 함수에 대해서 x가 a일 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죠? 연속이 아니란 말이야, 당연히. 오케이? 근데 우리가 극한에서 진입 판정, 그 판단 문제하고 똑같이 가자면 분모가 영이 되면 문제가 되는 거야, 쉽게 말하면. 나눌 때. 되나요? 오케이? 자, 같은 얘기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여보세요? 삼 번 거의 흡사해요. limit를 안 쓰고 그냥 푼다는 것 뿐이지 극한에서 하는 거랑 똑같아요. 에프엑스가 연속이고요. 얘가 얘하고 누가 연속이냐? 얘네 둘 다 연속이에요. 연속! 난 뭘 보이고 싶냐면 내가 보이고 싶은 지엑스예요. 오케이? 그러면 극한에서 보였듯이 여기 limit가 limit가 있고 그냥 없을 뿐인 거야. 난 얘가 연속인 거 알고 얘가 연속인 걸 알아요. 얘네 둘을 이용해서 얘를 표현하면 되는 거거든. 쉽게 말하면 이십과 이십을 얘를 만들 수 있냐 이거예요. 만들 수 있다 없다? 있죠 당연히. 아, 빼면 끝나는 거잖아. 빼면 맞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얘가 연속인 거 알았으니까 에프엑스 지엑스에서 빼기 에프엑스를 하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보세요. 얘는 연속이잖아요. x가 a일 때 맞죠? 얘도 연속이라며요. 연속과 연속을 빼면 무조건 연속이라고요. 그래서 얘가 연속이다? 끝난단 말이지. limit하고 거의 흡사하지? limit를 안 쓰고 푸는 건 느낌이 알았지? 됐나요? 자, 그래서 몇 번도 됐냐? 삼 번도 됐고요. 사 번 볼게요. 사 번. 사 번. 사 번을 보면 사 번을 보면 에프엑스가 사 번을 보면 에프엑스가 연속이에요. 에프엑스, 지엑스가 연속이에요. 연속이다. 됐죠? 계속 나오네요. 계속 연속이에요. 그랬을 때 뭐냐면 지엑스도 연속인가? 얘는 자, 또 얘랑 얘로 얘를 만들자 이거야. 얘네 둘로 이걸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영이면 안 되죠. 여기다 a를 넣었을 때가. 맞죠? 함수값이. 됐죠? 근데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연속이라 볼 수가 없다고요. 나누는 거니까. 이해되니? 이게 연속이란 장담을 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 얘를 이걸 나눴지? 그럼 어떡한다? 에프에이가 얼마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이렇게 되면 연속 맞아요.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연속이라 보장할 수가 없다. 나누는 놈이 항상 고민, 나눌 때 고민해야 된다 이런 거란. 재민 오케이? 혹은 현민? 효수? 그죠? 그 다음 볼게요. 자, 오 번, 육 번은 마지막에 할게요. 칠 번부터 갑니다. 칠 번. 잘 보세요. 칠 번. 칠 번은 좀 어려울 수 있겠다. 쉬운 거, 쉬운 거 갈게요. 팔 번부터 갈게요. 팔 번이 쉬우니까. 팔 번. 됐죠? 팔 번은 뭐냐면 x가 a에서 에프엑스, B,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불연속이야. 오케이? 자, 지금 다 연속끼리만 얘기했잖아. 어? 연속과 연속이 만나면 그냥 연속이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근데 이제는 뭐냐면 불연속과 분속이, 불연속이 만나면 무조건 불연속이겠니? 이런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근데 불연속과 불연속이 만나도 잘만 만나면 연속이 될 수 있다고. 오케이? 내가 아까 말했잖아. 불완전한 남자와 불완전한 여자가 만나서 하나의 완성. 응? 오케이? 되니? 그것처럼 두 개가 불안하더라도 어떡한다? 완성이 될 수 있다고. 연속이 될 수 있다고. 오케이? 그 얘가 이제 뿔마일인데 보세요. 팔 번 에프엑스가 불연속이고 얘가 불연속이에요. 쉽게 뭐 얘가 뻔해요. 보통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오케이? 잘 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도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곱하기죠. 곱하기 보이는 거죠. 자, 에프엑스 이거일 때 이걸 보이는 거죠. 이거인가? 이렇게 만들어 볼까? 여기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일. 그럼 잘 보세요. 얘가 F, 얘가 G라고 생각해봐. 둘 다 어디에서 X가 영일 때 불연속이란 말이야. 맞죠? 근데 왼쪽을 곱해보면 마이너스 일, 오른쪽은 얼마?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지. 오케이? 근데 이쪽도 일하고 마이너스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다? 연속이란 말이야. 이해돼? 곱하면 다 일인 거니까. 이거 자체의 식이 바로 뭐예요? 에프엑스를 그래프로 쓰면 무조건 마이너스 일인 이런 게 된단 말이죠. y는 마이너스 일.
오케이? 이해되나? 됐죠? 그래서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거짓이에요. 불연속과 불연속이 만나서 잘만 만나면 연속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됐죠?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이렇게 뭐지? 아빠는 되게 성격이 급하고 엄마는 되게 그 뭐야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느긋하셔. 그럼 그래서 두 분이 만나서 안 맞을 거, 안 맞는 부분도 있지만 잘 맞으면 이렇게 적절한 수준으로 간단 말이야. 나도 얘가 내가 약간 느긋한 스타일이고 우리, 우리 와이프 약간 빠른 스타일이거든. 그래서 적절한 수준을 맞춘단 말이야. 난 약간 느려. 그래서 가끔, 가끔 일을 느리게 할 때가 있고 우리 와이프는 좀 서두르고 이렇게 하거든. 그러니까 둘이 같이 뭐 하면 약간 적절히 맞아. 약간 좀 나는 좀 와이프가 좀 급하게 하는 것 같고 우리 와이프는 약간 답답하게 하는 것 같고 그런데 그걸 적절한 선을 맞춰. 알았지? 오케이? 그런 거 알았지? 예를 들자면. 됐니? 자, 그 다음에요. 이것도 있어요. 잘 보세요. 불연속과 불연속이 만나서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잘 봐, 얘들아. 이걸 더해볼까? 더하면 어떻게 되겠니? 더하면 왼쪽 마이너스 일과 왼쪽 일을 더하면 얼마야? 영이죠? 오케이? 오른쪽 일과 오른쪽 마이너스 일 더하면 얼마야? 영이죠? 그럼 이 둘을 더하면 이 그래프는 무조건 영인 그래프잖아. 연속이다, 불연속이다? 연속이죠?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잘 만나면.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뭐 짝꿍, 친구 같은 거야. 나의 부족함을 메꿔줄 수 있는 누가 있으면 난 더 강해지는 거죠. 오케이? 그렇게 좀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 볼게요. 칠 번 볼게요. 칠 번. 칠 번. 합성함수인데, 합성. 합성, 잠깐만, 합성. 아, 이거, 이거 오 번부터 봐야 되겠구나. 잘 봐, 얘들아. 자, 여기 조금 어려워, 이제. 자, 오 번을 보세요. 오 번을 봤을 때, 얘들아, 오 번하고 육 번이 뭐가 다른지를 나한테 얘기해 줘 보세요. 오 번하고 육 번이 뭐가 다른지를 한번 읽어봐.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 오 번하고 육 번이. 됐죠? 그럼 뭐가 다르죠? 모든 실수 x에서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연속이면 합성함수 에프지나 지에프가 연속이다. 이건 참이에요. 됐죠? 그 다음에 육 번 두 함수 에프엑스가 모두 x나 a에서 연속이면 합성함수 f 합성 g, 에프엑스지는 연속이다. 이거는 거짓이에요. 오케이? 됐죠? 오 번에서 지에프 나온 거 빼고 그냥 에프지만 생각하면 합성함수 에프지하고 합성함수 F 둘 다 에프지 똑같고 둘 다 연속이 똑같은데 왜 위에 건 참이고 밑에 건 거짓이냔 말이죠. 오케이? 됐죠? 그럼 차이를 알아야지. 어떤 조건의 차이인가를 먼저 파악해야죠. 어떤 조건의 차이가 있지? 어? 야, 오 번하고 육 번이 차이가 뭐야? 그 G 합성 F 뒤에 거 빼면 왜 에프지를 하나는 참이라고 하나는 거짓이라고 그러지? 빨리 차이만 찾아봐, 차이. 오 번하고 육 번하고 조건 차이가 뭐가 있어요?
X는 A.
어, X가? 문정이 목사 안 되니까 잘
X는 A.
X는 A고 오 번은?
모든 실수.
그렇죠. 차이가 그거예요. 오케이? 이제 괜찮니? 힘들면 말해라. 아, 너, 아니면 너 네 시 반에 테스트니까 그때 가든가 그러지. 많이 아프면. 잘 봐. 자, 어. 자, 육 번에요. 거기다 줄 쳐놓으세요. 육 번에다가 두 함수 에프엑스, X 모두 모두 X는 A 박스 쳐놓으세요. 비, 줄 쳐두세요. 거기다. X는 A에서 연속이야. X는 A에서 연속. 됐죠? 거기다 줄 쳐놓으시고. 육 번은 X는 A에서 연속. 오 번은 모든 실수 줄 쳐놓고 뒤에 연속. 알았지? 그 차이예요. 오케이? X는 A에서 연속이냐와 오 번 모든에서 연속이냐. 됐습니까? 그 차이예요. 알았죠? 잘 봐. 일단 육 번은요. 육 번부터 설명할게요. 내가 이거 극한에서 할 때 합성함수가 limit가 성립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우연히 그 값이 딱 맞아 떨어져서 끊어진 대로 갔을 때라고 한 적 있어. 오케이? 잘 봐. 무슨 소리냐? 이 육 번은 똑같은 건데 잘 봐. 육 번을 보세요. 육 번 먼저 볼게요. 육 번. 이걸 먼저 이해할게요. X가 A에서 둘 다 연속이야. 에프엑스도 그렇고 지엑스도 연속이에요. 어디에서 얘가 X는 A에서 연속이야. 오케이? 그때 나는 뭘 보일 거냐면 이거 갖고 뭘 보일 거냐면 F가 먼저죠. F 합성 이렇게 쓸게요. 그냥 F가 먼저 나오게. 이걸 보일 거예요. 잘 봐. 둘 다 그려볼게. 이런 거야. F가 있는데 F가 여기 A에서 이렇게 연속이야. 이렇게. 다른 데는 모르겠고, 알았지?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F고 얘가 이거, 얘가 이거. 지엑스가 이렇게 연속이야. 어디에서? A에서 뭐 이렇게 연속이야. 예를 들어서. 오케이? 됐죠? 이렇게 연속인데 얘는 연속이냐 이거 말하는 거예요. 됐죠? 그럼 잘 봐. 자, 이게 연속인데 자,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요. 왜 불연속이 되는지를. 잘 봐. 자, x를 넣었을 때 이 값이 여기가 A, A를, 아, A를 넣어서 A에서 연속인데 그게 만약에 A가 아니고 뭐 사야, 사 이렇게. 됐죠? 이해돼? X가 A로 갈 때 우리는 함수값도 사로 가고 좌극한 우극한 사로 갈 거야, 맞지? 그럼 그 사라는 값이 지엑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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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엑스 안 했죠? 미안해요. 이쪽에다 지엑스 할게요. 이쪽 G죠? 지엑스. 여기가 사야. 오케이? 됐죠? 그럼 얘가 이제 사에 가까워지니까 우리는 F는 사에서 이야기를 해야 될 거잖아. 근데 A에서 연속이란 말이야. 오케이? 근데 하필 A가 어디서 불연속이냐면 이렇게 있었을 때 사에서 이게 불연속이야. 사에서. 하필 사에서 불연속이야. 이해돼요? 그럼 얘가 이게 사 플러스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되면 사 플러스 되지. 이쪽에서 올 때는 사 플, 사 마이너스 값이죠. 사 마이너스 값이 F에 들어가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니까 요가 여기가 뭐 오라고 하고 여기를 칠이라고 하면 왼쪽에서 올 때는 오가 나오는데, 오케이? 근데 A가 이쪽, 얘가 왼쪽에서 이렇게 올 때는 얘가 사로 가지만 사 플러스로 가죠? 오케이? 그럼 여기가 사 플러스 값이 F에 들어가면 좌우극한에 해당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가면 얼마다? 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오가 나오고 하나 칠이 나와요. 구해보면. 이해되니? 잘 봐. 다시 큰 그림을 보자면 얘 A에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만 연속인 거고 얘도 여기서만 연속인 거라고. 근데 그게 G에 들어가서 G가 다시 F에 들어갈 때, 그렇죠? A가 들어간 G의 값이 얘가 사야. 얘가 사. 그럼 얘 입장에서는 사에서 연속이 돼야 되거든. 오케이? 근데 거기서 만약에 끊어졌다면 이건 끊어져 있단 말이지. 연속이 아니라. 오케이? 하필 거기서. 이해돼? 오케이? 얘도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숙제를 내가 내줬더니 하필 딱 한쪽으로 안 했어. 근데 내가 갑자기 딱 핀단 말이야, 거기를. 하필 거기를. 다 연속적으로 숙제했는데 하필 불연속적인데 네가 딱 필 수 있는 거냐. 그 얘기라고. 하필 거기서 딱 끊어져 있다는 얘기지. 이해돼요? 오케이? 그게 이제 육 번인 거고요. 됐죠? 자, 칠 번은 뭐냐면, 칠 번은, 자, 증명은 내가 개별 따로 오세요. 증, 증명을 하고 싶은 사람, 이해하고 싶은 사람은. 말로 얘기하자면 이런 거야. 잘 봐. 칠 번은, 칠 번이 오 번 미안해. 오 번은 무슨 얘기냐면, 그 밑에 증명이 돼 있는데 아마 봐도 이해 안 될 거야, 알았지? 오케이? 그래서 그냥 느끼, 우선 이 상황으로 이해하시고 증명을 필요한 사람 따로 오세요. 지금 해줄게. 자, 그 증명에 대한 설명을 내가 좀 해줄게. 봐봐. 얘네 둘이 특정한 x에서 연속이 아니라 어디서든 연속이야. 모든 x에서 연속이 돼 있죠. 오 번은. 맞죠? 모든 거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잘 봐. 아까처럼 내가 g가 이렇게 있었을 때, 이렇게 있었을 때 g가 여기서 나오는 값이 뭐 b라고 할게요. 아까는 사라고 했지만 이렇게 있으면 얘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오케이? 얘가 x가 a로 가잖아. 그럼 얘가 얼마에 가까워? 얘가 b에 가까워지고 그 값에 대해서 f를 논할 거 아닙니까? 근데 g도, g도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고 f도 모든 구간의 연속이기 때문에, 오케이? 얘를 a를 보냈잖아. 그럼 b에 대해서 이제 f에 논하면 되잖아요. 맞죠? 근데 b는 당연히 모든 구간의 연속인 거니까 b가 들어와도 거기서 연속이란 말이야. 왜? 다 연속인 거니까. 이해돼? 오케이? 요 내용 밑에 있는 증명, 그걸 그냥 이 네 개를 식으로 바꿔놓으면 그 증명이에요. 근데 잘 이해는 안 되겠지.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해, 우선 차이를 이렇게 그냥 직관적으로 좀 이렇게 예시로 이해, 이해하시면 편해요.
오케이? 아까 그 밑에 말한 육 번은 어떻게 한다? 내가 A에서 연속이고 A에서 연속인데 하필 A를 넣은 값이 어딘가 불연속인데 그게 딱 그쪽에서 불, 뭐, B를 넣었을 때 불연속이면 한 점만 얘기하는 거니까, 맞지? 근데 오 번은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어디를 보내든 계속 연속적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해되나? 됐죠? 그래서 오 번은 참이고 육 번은 거짓이에요. 됐니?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에프지가 연속이면 어떻게 한다? 지엑스도 연속인가? 자, 칠 번입니다. 됐죠? 이게 연속이야, 연속. 됐죠? 그러면 지엑스도 얘도 연속인가? 이거 당연히 틀려요. 오케이? 자, 그냥 쉽게 얘기해 줄게. 거기 뭐 얘가 있긴 한데, 잘 봐. 이거 그냥 가벼운 얘기로 하면 얘가 불연속이더라도, 맞죠? 만약에 쉬운 예로 에프엑스가 영이라는 함수라고 생각해봐. 뭐가 들어오든 다 영일 거 아니야, 맞지? 오케이? 그럼 걔는 연속될까 불연속될까? 연속이 되겠죠? 쉽게 말해서 잘 봐. 뭐 밑에 예시도 있긴 한데 에프엑스가 그냥 영이라는 이런 함수야. 오케이? 그럼 얘가 불연속되는 뭔가를 보내서 보낼 거 아니야, 맞지? 우극한 좌극한 함수까지 다르단 말이야. 그래봤자 얘는 들어오면 다 영으로 보내면 얘 입장에서는 다 뭐예요? 최종적으로 영으로 같아지죠. 오케이? 그래서 얘가 이게 뭐지? 그래서 얘는 이게 불연속이어도 이건 연속일 수 있어요. 그냥 가볍게 얘기하면 됐죠? 자, 그 다음에 예로 들어서 해볼게요. 예시로 정확히. 잘 봐. 뭐 지금 들은 애가 괜찮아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요. 자, 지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영이면 너무 뻔한 거야. 다 영, 들어온 대로 다 영 보내니까 당연히 연속되는 거거든. 오케이? 근데 잘 봐. 얘가 뭐 그러니까 그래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양수에서는 이렇게 뭐 지금 거기 이렇게 되게 똑같이 돼 있죠. 오케이. 뭐 이렇게 잘 봐. 얘가 지엑스가 오른쪽에서 올 때는 얼마예요? 일이란 말이야, 맞지? 오케이? 일인데 그럼 잘 봐. 이렇게 되면 얘는요, 얘가 얘 x가 양수일 때는 일이잖아. 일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합성함수 논해보잔 말이야. x가 양수일 때는 잘 보세요. 지엑스가 일이잖아요, 맞죠? 무조건. 됐지? 그러면 에프지엑스는 뭐가 되겠어? 얘가 무조건 일인 거니까 얘는 그냥 뭐야? 에프 일이 되죠? 이해돼? 근데 x가 음수일 때는 지엑스가 얼마냐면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얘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될 거잖아. 이해돼? 얘는 에프이고 얘는 에프 마이너스 일인 게 얘가 불연속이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근데 잘 봐. 에프 일 값과 마이너스 일 값이 얘는 어때요?
똑같지? 이해돼? 그럼 어차피 어떻게 된다? 이 양수일 때는 음수일 때는 이 값이 어떻게 돼? 똑같았지, 이겠지? 이해돼? 그래서 상관이 없단 말이야. 알았지? 얘가 불연속이지만 얘가 그걸 잘 만나게만 해줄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놈이 불연속이어도 할 수 있다. 아, 오케이. 얘가 불연속이어도 상관이 없다. 됐죠? 그래서 이걸 계속 생각해봐야 되는 거야. 그냥은 못 외워. 지금 되게 비슷비슷하잖아, 알았지? 됐나? 됐죠? 그래서 연속과 제일 기본. 일단 이게 지금 이런 특수한 상황, 불연속, 불연속 이게 어려운 사람들은 일단 연속과 연속이 만나면 당연히 연속이다. 단 나눴을 때만 조심하면 된다. 그걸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연속과 연속은 너무 뻔하기 때문에 연속과 불연속일 때, 불연속과 불연속일 때를 논한다 이거지. 오케이? 됐죠? 그래서 거의 뭐랑 비슷하냐면 limit, 극한의 성질 보이는 거는 거의 흡사해요. 됐니? 자, 해보고 질문 받을게요.